안녕하세요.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PPT 과제에서 중요한 것은 어느 부분이란 생각이 드나요? 가장 중요한 건 발표와 PPT 작성이고 자료 조사 순이라 생각하지만 두드러지지 않는 기획이 발표와 피피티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기획은 피피티의 큰 틀을 잡고 핵심 주제를 정하는 일입니다. 명확한 구상 없이 기획 단계를 넘어가면 단계를 거듭할수록 난이도가 점점 상승하게 됩니다. 기획이 잘 이뤄진다면 그에 따라 자료 준비도 수월하고 자료 준비가 미흡하더라도 PPT 제작이나 발표해드리는 시간과 노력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기획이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으로 PPT 제작 목적에 따라 이해, 설득, 매료로 구분됩니다. PPT 기획의 구성은 크게 큰 틀 잡기와 핵심 메시지를 찾아내는 것으로 나누어집니다. 다음은 스탠퍼드 대학에서 했던 실험의 결과로 데이터와 이야기의 비중을 잘 섞으면 효과적인 전달이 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주제 위치를 앞에다 혹은 뒤에다 아니면 앞뒤로 강조할지 고민이 필요합니다. 정답은 없으며 세 방법 모두 장단점이 있습니다. 주제를 찾을 때는 목차나 자주 반복되는 단어를 살펴보고 서로 연결해보세요. 중요한 부분에 포스트잇을 붙여 표시하거나 색깔을 구분해 밑줄 긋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후 앞뒤 맥락을 고려해 주제를 나열해 핵심 메시지를 찾고 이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단을 구상하면 됩니다. 다음은 피피티를 제작하기 전까지 활용하면 좋을 에이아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브이플랫은 AI 기반의 모바일 스캐너 앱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 문서나 책의 굴곡 측면을 분석하여 내용을 스캔합니다. 스캔한 자료는 릴스 에이아이에게 부탁해 요약합니다. 단락별 주제를 설정해줘 내용 파악이 용이하고 자료를 여러 개 첨부해도 그에 대한 대화 노트를 지원해 주제 찾기에도 유용합니다. 헬로 에이아이는 무수한 출처로부터 관련 자료를 찾아내 보고서 형태로 정리하며 수집된 자료를 바탕으로 PPT 초안 생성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AI 활용도와 디자인 자유도 순으로 PPT 제작 에이아이를 구분해놨습니다. 적합한 시점을 확인하여 활용하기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는 AI 활용도가 높은 감마 위주로 소개하고 캔바와 미리캔버스는 활용 팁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감마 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피피티를 생성할 때 그대로 만들기보다 다양한 항목들을 수정하면 좀 더 맞춤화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만의 테마를 만들거나 기존 템플릿의 스타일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드래그로 간단히 텍스트, 도표, 차트 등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삽입할 때 미리 보기 기능이 지원됩니다. 유튜브 영상 역시 드래그로 삽입할 수 있고 버전 기록을 통해 이전 작업 복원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레이아웃 기능을 통해 단조로움을 피할 수 있고 AI 기능을 활용할 때 변형 전과 후를 비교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을 변경할 때 오류가 출력되면 아이콘 선택 옵션을 변경하고 주사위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특정 사이트로 연결되는 버튼을 추가할 수 있으며 소스 프롬프트 보기를 통해 언제든 PPT 생성 초기 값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캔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글 검색보다 영어 검색이 더 관련성 높은 이미지를 찾아줍니다. 글자와 도형 모두 스타일 복사 기능으로 쉽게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버전 기록 기능이 있으나 유료 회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 보기로 레이어별 편집 및 그룹화가 가능합니다. 기본 기능으로도 텍스트나 도형에 그라데이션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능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미리 캔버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캔버스에서 움자를 받으려면 요소에서 N이라 검색하면 바로 나타나며 다운로드할 때 하단에 GIF 파일로 받아야 합니다. 작성 중인 템플릿과 비슷한 형태의 템플릿을 받고 싶다면 작성 중인 슬라이드를 우클릭해 딱 맞는 페이지 찾기를 선택하거나 최근 사용에서 현재 템플릿을 찾아 우클릭해 비슷한 템플릿 찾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미리 캔버스 역시 레이어를 선택해 편집하는 기능이 있으며 잠금 기능도 존재합니다. 작업 내역을 확인하고 이전 버전과 최신 버전을 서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다크 모드가 지원되며 언어별로 템플릿이 차별화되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업이 끝났다면 아쉬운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Napkin 에이아이는 그런 아쉬움을 채워줄 유용한 AI 도구입니다. 이상으로 AI PPT 순삭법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